저희 병원은 수술 시간이 거의 모든 환자들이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이 나옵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블라인의 백현욱 원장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대량 모발 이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수술 시간을 단축하기 위한 방법이나 이런 걸 좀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은 수술 시간이 길어지면 정말 너무너무 힘든 게 이 대량 모발 이식이에요. 막 정말 열 시간, 막 열두 시간씩 수술 받으면은 너무너무 힘들어 하시고 정말 죽었다 깨나도 다시는 못하겠다 이런 말씀까지도 하시고, 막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너무 힘들고, 또 마취약은 또 많이 들어가서 마취약 때문에 부작용 생길 가능성도 높아지고, 아, 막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뭐 대량 모발이식 많이 하니까 이제 요거를 시간 단축을 하려고 여러 가지 뭐, 어, 뭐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수술 시간이 짧은 게 아니라 저희 병원은 수술 시간이 거의 모든 환자들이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이 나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 뭐 십 분 정도, 십 분, 이십 분 정도 요렇게 좀 차이가 날 수는 있지만 막 한 시간이 더 걸린다거나 수술 시간이 막 두 배가 된다거나 이런 일은 없습니다. 저희 병원은. 그러다 보니까 스케줄을 잡기가 조금 편하죠. 제가 점심시간도 거의 항상 일정하게 맞추고, 그 다음에 수술 끝나는 시간도 거의 일정하게 맞추니까, 어, 상담을 하는 환자들과 예약하거나 이럴 때도, 어, 아주 좋죠. 근데 제가 이걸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옛날에는 수술이 빨리 끝나는 날도 있었고 수술이 늦게 끝나는 날도 있었거든요. 근데, 어, 저희는 이제는 수술이 거의 삼천 모낭 다니면 몇 시, 뭐, 뭐 삼천오백 모낭 다니면 몇 시에 끝나고 요런 게 거의 정해졌어요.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를 한번 고민해 봤습니다. 제가. 제가 이거 옛날에 수술이 지연이 됐던, 지연이 됐던 그런 환자들이 어떤 환자분들이 있었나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우선 뒤쪽에 모발을 뽑기가 힘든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이 힘드냐면요, 두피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모낭이 이렇게 있으면은, 어, 이거를 저희가 보통 한 요 정도 쇽 들어가면은 그 다음에 잡아 빼면은 나와야 되는데, 이 밑에 이게 막 그 딱딱하게 섬유화가 돼가지고 딱딱하게 달라붙어 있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깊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깊이 들어가다 보면 자꾸 잘라먹는 일들이 생겨요. 그러면 또 덜 들어가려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안 나오죠. 이런 케이스가, 어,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좀 많고, 저희 병원은 뭐 대량 모발이식 많이 하니까 연세 많은 분들 비중이 상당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렇게 여기가 이제 섬유화가 돼가지고 딱딱하게 되신 분들, 이런 분들 때문에 시간이 지체됐던 그런 경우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모발이, 모발이, 어, 각도가, 두피가 이렇게 돼 있는데 모발이 각도가 이렇게 구십 도로 이렇게 잘 서 있는 분들은 뽑기가 쉬워요. 근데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분들, 아주 더 많이 기울어져 있는 분들, 이러면은 뽑기가 더 힘들다고요. 이러면은 모낭이 잘릴 가능성도 많고 막 이러니까 막 쩔쩔매는 거죠. 땀도 뻘뻘 나고 막 그렇죠. 그리고 심을 때도 심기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 popping이라고 그러거든요. Popping.
Popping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뭐냐면은, 어, 여기다 모낭을 하나 이렇게 심어놨어요. 심었는데 그 다음에 옆에다가 심으려고 했더니 이 먼저 심어놨던 게 다시 튀어나오는 거예요. 팍 튀어나오는 거죠. 그래서 popping이라고 하는데, 이런 게 생기면은, 어, 수술 시간이 지연이 됩니다. 이게 하나 심었는데 여기 또 심으려고 했더니 이게 튀어나오니까 다시 집어넣고, 그럼 또 집어넣다가 옆에 있는 게 튀어나오고, 이런 환자들도 있었어요. 이런 분들 중에는, 어, 좀 두피가 단단하거나 아니면 피가 좀 많이 나거나 어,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은 뭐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겨서 수술을 방해할 수 있지만, 제가 요즘에는, 어, 수술 기-, 시간이 일정하게 쭉 나오는 이유는 더 이상 이런 일들 때문에 더 이상 쩔쩔매지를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는 어, 좀 재수없네요. 이거 재수, 재수없게 찍으면 안 되는데, 조금 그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 직원들이랑. 그랬더니 우리는 이제 더 이상 popping 때문에 쩔쩔맨대거나, 아니면 뒤에서 뭐 모발 각도나 이런 것 때문에 쩔쩔맨대거나, 아니면 거기 뭐 섬유화가 돼가지고 딱딱해서 뭐 모낭이 잘 안 나와서 이런 게 이제는 없다는 거죠. 물론 제로는 아닙니다. 제로는 아니지만 극히 드물어졌다는 거죠. 아이, 재수없네 이거 좀. 오늘은 제가 작정하고 뭐 저희 병원 자랑 좀 한번 해봤고요. 저희 팀원들도 이제는 뒤에서 뽑는 기술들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아, 뽑는 것도 예술이에요. 진짜 처음 뽑는 직원들은 진짜 잘 못 뽑거든요. <laughs> 근데 요즘에는 뭐 저희 직원들 뽑는 것도 뭐 아주 예술이고, 어, 식모기에 딱 껴주는 것도 아주 예술이고, 모낭 손상 거의 없이. 그래서, 어, 요즘 뭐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저희 병원이 너무 자랑스럽고, 오늘은 그냥 대놓고 한번 자랑해봤어요. 용서해주세요.